자, 일단 뭐, 어, 해볼게. 지금 밑에 질문한 거. 다음 팔십오 지원입니다. 지원. 팔십오 다시 일 번. 자, 팔십오 다시 일 번. 자, 간다. 세제곱 빼기 x제곱 더하기 a는 영. 자, 의 한 허근이 일 빼기 i다. 자, 어쨌든 뭐부터 출발했습니까? 근이요. 그래서요. 근이 뭔데요? 라는 방정식의 시작에서 얘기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x값 아닙니까? 같게 하는 x값. 그래서 어, 집어넣고 i 나옵니다. 나와요. 근데 다 계산하기에는 좀 불편하다 싶다면은 뭐 하셔라? 과정을 살펴봐라. 과정을. 자, 삼 차 방정식의 허근 하나가 어떻게 나왔겠습니까? 당연히 삼 차, 사 차는 뭐? 인수분해. 인수분해 아니야. 그치? 인수분해. 자, 그래서 지금 하나의 허근이 x값, x는 일 빼기 i라는 게, x는 일 빼기 i라는 게 만약에 지금 인수분해 시작으로, 즉 x 빼기 a라는 일 차식의 인수분해에서 우리가 바로 x는 일 빼기 i를 찾았다면 지금 나와 있는 한 허근이 이 인수분해 속에 있었던 근이었다면 어떻게 인수분해가 됐겠어요? x 빼기 일 마이너스 i 이렇게 인수분해가 됐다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첫 번째 인수분해에서 찾았다면, 근이 나왔다면 그렇겠죠? 그래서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계산을 다 했을 때 원래 방정식의 모양을 찾아볼 때 i가 무조건 있어야 되지 않겠나? i가. i가 무조건 있어야겠죠. i가. 그렇겠죠? 뭐라고? 일 빼기 i가 첫 번째 인수분해에서 찾았다면 x 빼기 일 마이너스 i를 인수분해가 됐으니까 그는 영이 되게 하는 x값을 일 빼기 i가 썼을 거 아니야. 그렇게 과정이 됐다고 과정했을 때는 다시 곱했을 때 i가 무조건 있었다 이거야. i가. 근데 없잖아 지금. a는 뭐라고 했어? 실수라고 했단 말이야. 실수. 실수는 뭡니까? i가 없는 수. i는 허수. 허수가 아닌 거 실수. 그쵸? 그래서 뭐다? 아, 이 일 빼기 i는 죽었다 깨어나도 어디에서? 어디에서? 그렇지, 뒤에서. 그렇지. 이 이 차 식을 영으로 만들었던 x값 중에 있었던 게 바로 일 빼기 i겠군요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과정에서 봤을 때요. 과정. 이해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삼 차 방정식을 해를 보는 과정, 인수분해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아, 이 일 빼기 i란 이, 이 해는 구체적으로 어디에서? 이 이 차 방정식의 해에서 왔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이해했습니까? 그래서 이 차 방정식의 해 한 개가 일 빼기 i야. 그러면 당연히 다른 해는 일 더하기 i겠죠. 일 더하기 i. 왜? 이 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가장 빠른 방법 뭐? 근의 공식, 근의 공식. 근의 공식에서 우리가 봤을 때에 지금 i가 나올 수 있는, i가 될 수 있는 부분은 무조건 루트입니다. 왜요? 실수의 세계이기 때문에, 당연히 실수의 세계이기 때문에 실수라면 i가 없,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루트가 아닌 곳에서 i는 발견될 수 없다. 그래서 일 빼기 i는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의 결과다 이거야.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로 두 개 나오는 게 이 차 방정식 아닙니까? 그래서 아, 이 이 차 방정식의 해 하나가 일 빼기 i면서 다른 해 하나는 일 더하기 i다 라는 거를 곧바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해했습니까? 삼 차를 인수분해했을 때 이 허근은 이 이 차 방정식의 해다. 구체적으로 봤을 때에 하나의 허근이 일 빼기 i였다면은 다른 하나의 허근은 일 더하기 i겠군요가 저절로 등장이 되겠죠. 그래서 이 차 방정식이 중요하다. 그 얘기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뭐다? 두 근을 안다 이거야. 두 근을 안다. 그러면 우리는 원래 방정식 찾을 수 있어 없어? 있잖아. 그렇게 많이 했던 뭐? 알파 더하기 베타. 그렇게 많이 했던 뭐? 아, 알파 베타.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 얼마예요? 빰빰 이. 알파 베타 얼마예요? 이. 그렇죠? 그래서요. 두 번째, 첫 번째 네모는 얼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그래야 두 근의 합은 이일 거니까, 그치? 두 번째 네모는 얼마? 이. 이렇게 되겠죠. 그쵸? 이해되나요?
네.
자, 그래서 뭐다? 아, 우리는 A를 알기 위해서는 어떻게 인수분해 정확하게 됐는지 확인하면 되는데, 그렇죠? 다시 곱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남아있는 첫 번째 인수분해가 어떻게 됐는지만 이제 구해주시면 되겠다. 그건 어떻게 합니까? 다시 곱했을 때 얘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그게 인수분해 아니야. 모양만 바꾸는 게 인수분해 아닙니까? 그렇죠? 어, 그래서 뭐다? 그래서 이렇게 다시 거꾸로 뭐 하시면 돼? 다시 거꾸로 보는 과정에서 세모는 얼마일까를 찾아보시면 되겠다. 그렇죠? 자, 곱하기 하나씩 해보면 돼. 그러니까 세제곱 맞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 나와야 돼. 다시 다 곱해가지고 그럼 얘랑 얘랑 곱하면 얼마야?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그치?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세모 x제곱 이렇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요, x제곱이 나오는 계산은 얘밖에 없는데 결과가 뭐야? 마이너스 x제곱. 그러면 여기에 얼마 돼야 돼?
일,
플러스 어 x제곱이니까 세모는 그냥 일 아니지.
일, 일, 플러스 일.
아, 플러스 일, 그렇지. 플러스 일 해야겠죠?
그래야 x제곱, 그래야 마이너스 x제곱, 그래야 결과는 마이너스 x제곱이라는 같은 결과가 나요. 자, 그래서 뭐 했습니까? 인수분해를 완벽하게 어떻게 됐는지를 알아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계산이 될 건지도 확인이 되겠죠? 그래서 A는 얼마다? 이다. A는 이다. 그래서 계속, 그래서 과정에서 보는 거야, 과정. 어. 근데 물론 그건 틀린 거 아니야? 그냥 일 빼기 i를 집어넣고 A 바로 나와. 나온다, 근데. 그